미국 정부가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는 국가들을 지정한 민감 국가 목록에 한국을 포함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다음 달부터 한국을 비롯해 전 세계의 모든 자동차에 똑같이 관세를 부과한다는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LA 한인타운에서 불법 체류자 대상 ICE 단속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덴버에서 항공기 사고가 또 일어났습니다. 12명이 다쳤고 일부 승객은 비행기 날개 위로 급히 몸을 피하기도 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남부에서 산사태로 인해 차량 여러 대가 매몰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4일 SBS 이브닝 뉴스 시작합니다. 미국이 한국을 정책적 이유로 특별한 고려가 필요한 민감 국가 중에 최하위 범주인 기타 지정 국가에 포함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두 달 전 전임 바이든 정부가 내린 결정입니다. 오늘 첫 소식 뉴욕에서 김범주 특파원입니다.
미국 에너지부 홈페이지입니다. 국가안보와 핵 비확산, 지역 불안정이나 경제안보 위협, 테러 지원에 문제가 있는 나라들을 민감 국가로 분류한다고 적었습니다. 현재 인도와 이스라엘 등이 이 목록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바이든 정부가 이 목록에서 최하위 범주인 기타 지정국가 목록에 우리나라를 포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국 에너지부는 지난 1월 초 한국을 기타 지정국가에 추가했다고 밝혔는데 구체적인 이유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에너지부는 목록에 포함됐다고 해서 미국과 적대적 관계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면서 한국과 과학기술 협력에 새로운 제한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미국인이 한국과 사업을 하거나 반대로 한국인이 에너지부를 방문하는 것은 사전에 내부 검토를 거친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존 민감 국가들보다 엄격하지는 않지만 일부 제한이 있을 가능성을 시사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번 주 초 국회에 출석한 조태열 외교장관은 미국 측의 연락을 받은 적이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마 내부적으로 뭔가 상황이 파악된 다음에 저희에게 의논을 할 것으로 압니다.
우리 당국이 이 사실을 언제 파악했는지, 앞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지, 어떻게 협의해서 영향을 최소화할지 등이 새로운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SBS 김범주입니다.
미국 정부가 다음 달부터 한국을 비롯해 전 세계의 모든 자동차에 똑같이 관세를 부과한다는 방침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유럽과 캐나다는 실제로 관세를 부과하면 보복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박찬범 기자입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다음 달 2일부터 한국을 비롯한 모든 수입차에 관세가 부과될 것이라고 다시 밝혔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한 방송 인터뷰에서 모든 차에 관세를 부과하는 게 공평한 일이라면서 자동차 산업을 미국으로 가져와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외교를 책임지는 국무장관도 상호 관세가 일단 부과되고 난 뒤에 개별 국가와 협상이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o he wants to reset the baseline, and once that baseline is reset, then you can enter into bilateral negotiations with individual countries.
독일 자동차 회사 BMW는 예상대로 관세가 부과되면 올해만 우리 돈으로 최소 1조 6천억 원 손해를 볼 것이라고 추산했습니다.
Streitigkeiten keine Gewinner gibt. Wir haben jetzt eine sehr konservative Rückstellung gebildet über etwa eine Milliarde Euro. Das heißt, wir gehen sehr konservativ dran.
오늘 캐나다 새 총리로 취임한 마크 카니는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를 존중한다면 만날 뜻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미국을 방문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As Prime Minister, at this time of great that we will never, ever, in any way, shape, or form, be part of the United States. America is not Canada.
유럽과 캐나다 모두 실제로 관세가 부과되면 보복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있는 만큼 국제적인 무역 분쟁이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SBS 박찬범입니다.
쿠바 관타나모 해군기지를 불법 체류자 수용시설로 사용한다던 트럼프 대통령의 계획이 중단됐다고 미 주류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폭스뉴스와 워싱턴포스트 등은 3만 명을 수용할 예정이었던 관타나모 해군기지에 총 277명 정도가 이송됐으나 현재는 다른 지역으로 재이동해 단 한 명도 남아있지 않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관타나모에 200여 개의 대형 텐트도 설치했지만 열악한 수용 환경과 막대한 비용 때문에 중단됐다는 설명입니다. 미 당국도 추가적인 이민자 수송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미 전역에서 불법 체류자 체포가 증가하면서 LA 한인타운에서도 단속이 이루어졌다는 이야기가 퍼졌는데요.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LA 한인타운에선 불법 체류자 대상 ICE 단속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LA 한인회와 주정부가 이와 관련한 이민자 권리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이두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LA 한인타운의 한 마트에서 ICE의 불법 체류자 단속이 있었다는 목격담이 급속히 퍼졌습니다. 이 소문이 확산되면서 지역사회에는 불안감이 조성됐습니다. 하지만 확인 결과 해당 소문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정부는 현재까지 LA 한인타운에서 ICE의 불법 체류자 단속이나 체포가 이루어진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There has not been any confirmed reports of ICE targeting Korean communities or Korean Americans or Korean community folks who are undocumented in this area. Illusions and things that they think they hear <clears throat> is not facts. And we can't let those facts dominate a theory.
불법 이민 단속과 관련된 소문은 비자를 소지한 합법 체류자나 영주권자들까지 불안에 빠뜨리면서 한인타운 경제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한인 업소들은 고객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일부 기업에서는 직원들이 출근을 안 하기 시작하면서 경제적 여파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LA 한인회와 캘리포니아 주 정부가 내 권리 알기 워크숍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And we are here today to announce a Know Your Rights workshop that we are hosting on March 27th on Zoom, virtual, providing it also in Korean. Know the rights that they have should ICE come into this area and try to detain anybody.
그래서 한인에서는 특별히 신경하고 관심을 갖고 우리가 이제 정확한 정보나 특별한 이제 권리에 대해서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내 권리 알기 워크숍에는 LA 법률보조재단이 참여해 기본적인 법적 권리와 ICE 단속을 당했을 때 취할 수 있는 적절한 행동 지침 등이 한국어로 안내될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이두현입니다.
네, 트럼프 행정부가 콜롬비아 대학교에 연방 지원을 받고 싶으면 학생 규율과 입학 정책에 큰 변화를 주라고 요구했습니다. 여러 연방기관들은 대학에 보낸 서한에서 콜롬비아대가 유대인 학생과 교수들을 보호하지 못했다며 학생 입학 정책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따르지 않을 경우 4억 달러에 달하는 연방지원금은 중단될 것이라며 전례 없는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요구사항 중에는 콜롬비아대가 반유대주의의 정의를 공식화하고 신원을 숨기거나 위협을 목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콜롬비아 대학교 대변인은 학교는 편지를 검토 중이며 학교는 언제나 학생들을 지원하고 캠퍼스 내 모든 형태의 차별과 증오에 대처하는 데 헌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콜로라도 덴버에서 항공기 사고가 또 일어났습니다. 엔진 이상으로 회항한 여객기에서 착륙 직후에 불이 난 겁니다. 탈출 과정에서 12명이 다쳤고 일부 승객은 비행기 날개 위로 급히 몸을 피하기도 했습니다. 박재현 기자입니다.
여객기 날개 아래쪽에서 붉은 화염이 치솟습니다. 짙은 연기가 주변을 순식간에 뒤덮습니다.
Oh, what happened?
It's on fire. 놀란 승객들이 탈출 슬라이드를 타고 서둘러 여객기를 빠져나옵니다.
People are going down the slide.
지상으로 내려오지 못한 일부 승객들은 급한 대로 비행기 날개 위로 몸을 피했습니다. 날개 위를 한 줄로 걸어 이동하며 위태롭게 구조대를 기다립니다. 현지 시간 13일 오후 5시 15분쯤 미국 콜로라도주 덴버 국제공항에서 아메리칸 항공 여객기에 불이 났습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 공항을 출발해 텍사스주로 향하던 비행기는 엔진 문제로 회항했는데 덴버 공항 착륙 후 지상 이동 중 오른쪽 엔진 아래서 불이 시작됐습니다.
비행기엔 승객 172명과 승무원 6명 등 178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모든 승객들이 탈출에 성공했고 이 과정에서 12명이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 당국은 회항 전 여객기 엔진에 진동 등 이상이 감지됐다는 승무원의 보고 등을 토대로 화재 원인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지난 1월 미국 워싱턴 DC에선 여객기와 헬기가 공중에서 충돌해 67명이 숨졌고 필라델피아에선 6명이 탄 소형 의료항공기가 추락해 탑승객 전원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지난달엔 미국 델타항공 여객기가 토론토 공항 착륙 중 거꾸로 뒤집히는 등 미국 항공기 사고가 잇따르면서 이용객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SBS 박재현입니다.
네, 캘리포니아 남부에선 산사태로 인해 차량 여러 대가 매몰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소방국은 어제 오전 6시쯤 산하신토 지역에서 산사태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조대는 차량에 갇힌 6명을 안전하게 구조한 뒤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모두 귀가 조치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산사태는 겨울 폭풍으로 인한 폭우가 원인으로 확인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추가 산사태 가능성을 경고하며 운전자들에게 폭우가 내릴 때는 가파른 도로를 피하고 우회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콜로라도주 콜로라도 스프링스 지역에서 강한 돌풍과 낮은 습도로 인해 두 건의 대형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 소방국은 어제 오후 1시쯤 발생한 메리디언 산불로 최소 3,000에이커가 전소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2시간 후 유명 관광지인 가든 오브 더 가츠 공원 근처에서도 또 다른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이 산불은 20여 에이커를 태우며 인근 주택가까지 위협했고 주변 지역엔 강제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어젯밤 9시 반쯤 메리디언 산불 진화율이 70%를 넘어서면서 해당 지역의 대피령을 해제했습니다. 네, 올해 미국 전체에서 발생한 홍역 건수가 지난해 총 발생 건수를 이미 넘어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2025년 3월 현재까지 총 308건의 홍역 사례가 보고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발생한 홍역 건수는 285건이었습니다. 올해 발생한 대부분의 홍역 사례는 텍사스와 뉴멕시코 그리고 오클라호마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홍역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다며 백신을 맞을 것을 권고했습니다. 연초부터 상승세를 보이던 국제 금값이 역대 최고가인 온스당 3,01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4월 인도분 금 선물은 오늘 오전 6시 기준 온스당 3,010달러에 거래됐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격화되면서 안전자산인 금을 사재기하는 현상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 현물 가격은 지난해 27% 상승한 데 이어 올해 들어서도 이날까지 약 14% 상승하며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사상 최악으로 기록된 LA 산불이 발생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LA 카운티는 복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 피해를 입은 한인들도 재기를 위해 힘을 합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원 기자입니다.
이튼 산불 피해 지역에 40년째 살고 있는 이기선, 유정자 씨 부부는 아직도 그날 밤을 잊지 못합니다.
그때는 뭐 너무 울고 막 난리가 났었죠, 그때는. 다 타가지고 가게에서부터 우리 저 집서부터 이거 세 개가 다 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절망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쓰러져가지고.
이들 부부의 집은 거의 모두 불에 탔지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38년째 운영해온 이들 부부의 햄버거 가게는 화마에서 살아남은 겁니다.
너무너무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죠. 이 동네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가 생각해도 기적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그 가게만 남아있는지 그 옆으로 다 타고.
당장 영업을 할 처지가 아니지만 오랫동안 함께 일해온 직원들을 해고할 수도 없어 이들 부부는 직원들과 함께 이웃 돕기에 나섰습니다. 정부에서 받은 지원금으로 이웃들을 위한 무료 도시락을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Got nothing out of my house, plus my car. To have this kind of support, just drive by, and I knew there would be some support here, is amazing.
I want to say a gigantic thank you for doing this. They want to do this out of the goodness of their heart, and it's doing so much good.
산불은 가혹했지만 피해를 극복하기 위해 서로 돕는 마음은 재기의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도 도시 재건에 빠르게 나서고 있습니다. 행정명령을 통해 각종 규제를 한시적으로 없애 신속한 재건과 복구를 돕고 있습니다. 또 웹사이트에 관련 정보를 구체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들어가서 contact을 해보니까 굉장히 신속하게 response 해주는 걸 저희가 뭐 발견했고요.
보험이 없는 피해 주민들에게는 연방재난관리청 FEMA를 중심으로 적극적인 지원을 준비 중입니다.
FEMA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그 산불 복구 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는 또 한국어로도 다 번역이 돼 있기 때문에.
일부 주민들은 지붕에 스프링클러를 달거나 방화, 방염 재료를 이용해 외벽칠을 다시 하는 등 자구책에 나서고 있습니다. SBS 조성원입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어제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을 공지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초 선고일을 공지하고 주 후반에 선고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태훈 기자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어제까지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사건의 선고기일을 통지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오전 헌재 정문 앞 경계가 전보다 강화되면서 선고가 임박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왔지만 관련 공지가 없어 다음 주를 지켜봐야 합니다. 당초 선고 가능성이 제기됐던 이번 주를 넘기면서 윤 대통령 사건은 역대 대통령 탄핵 심판 중 심리가 가장 오래 걸린 사건이 될 걸로 보입니다. 재판관들은 이번 주에도 매일 수시로 평의를 열어 탄핵 심판 쟁점들을 논의했습니다. 예상보다 선고일 통지가 늦어지면서 심리가 길어지는 이유를 놓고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한덕수 총리 등 다른 탄핵 사건 심리를 동시에 진행하는 데다가 윤 대통령 측이 주장하는 절차적 흠결 논란 해소를 위해 시간이 더 필요한 거란 관측도 나옵니다. 또 선고 후 사회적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전원일치 결론을 내려고 협의 중이란 분석도 나오는데 헌재 관계자는 선고기일과 평의 내용에 대해선 어떤 말도 할 수 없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헌재에선 다음 주 화요일인 18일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심판 변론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다음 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기일이 잡힌다면 역대 대통령 탄핵 심판처럼 금요일이 될 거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SBS 김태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시바 일본 총리가 취임한 지 5달 만에 최대 위기를 맞았습니다. 초선 의원 15명에게 각각 100만 원 정도의 상품권을 건넨 게 문제가 됐는데 야당은 물론 집권 자민당 안에서도 사퇴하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박상진 특파원입니다.
지난 3일 이시바 총리는 총리 공저에서 자민당 의원 15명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해 10월 치른 중의원 선거에서 첫 당선된 의원들이었는데 이들이 이시바 총리 측으로부터 1인당 약 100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받은 사실이 어젯밤 알려졌습니다.
懇談会が行われる前に、秘書が懇談会に出席する議員の事務所にお土産として10万円相当の商品券を配ったという。
일본 정치자금법상 정치활동과 관련해 정치인 개인에게 금전은 물론 상품권 등 유가증권을 기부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파문이 확산되자 이시바 총리는 사실관계는 인정하면서도 당 총재로서 의원들과 가족들이 고생하며 선거를 치른 것에 대한 감사 인사였다고 해명했습니다.
私のポケットマネーからご慰労のつもりでお渡しをしたと。違法性はないものというふうに私としては考えており。
일본 언론은 상품권을 받은 의원 대부분이 총리 측에 돌려줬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언론과 전문가들은 100만 원은 사회통념상 기념품의 수준을 넘는다며 법 위반 가능성을 지적했고 야당은 총리 퇴진을 요구할 정도의 심각한 문제라면서 공세에 나섰습니다.
多くの人が、ある種失望するようなね、ことを起こしているという政治的な責任、これは間違いなくありますので。
자민당 내에서도 총리 퇴진을 거론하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違法の疑いがありますので、まず自ら顧みられて、進退も含めて決せられるべきだと思います。
30%대의 낮은 지지율에 정치자금 위반 논란까지 불거지면서 이시바 정권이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SBS 박상진입니다.
사람이 해왔던 많은 일들을 이제는 AI가 대신 척척 해내는 시대가 됐습니다. 외국에서는 사람이 아니라 인공지능 비서를 채용하는 플랫폼까지 등장했는데 홍영재 기자가 이걸 만든 개발자를 단독 인터뷰했습니다.
중국 스타트업 모니카가 공개한 AI 비서 마누스입니다. 미국 뉴욕에서 범죄율이 낮고 인근에 유치원과 중학교가 있는 지역 중 월 소득 5만 달러인 부부가 살만한 주택 매물을 찾아달라고 하자 곧바로 실행에 들어갑니다.
Next, Manus writes a Python program to calculate my budget.
지금까지 이렇게 특화된 기능을 집중적으로 훈련한 AI 비서는 필요한 기업이 자체 개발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 출신 개발자들이 사람으로 치면 구인 플랫폼에 해당하는 AI 비서 채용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최대 연봉 15,000달러에 웹상의 데이터를 추출해 가공한 데 특화한 AI 비서를 찾거나 각국의 법률을 이해한 뒤 부동산 계약서의 법적 검토를 해주는 AI 비서를 찾는다는 공고들이 잇따라 올라왔습니다. 이 플랫폼을 만든 개발자들은 AI 비서가 정말 일자리를 가질 수 있는지 실험해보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There is a major shift in job markets across the world. What those new tools enable is something we call unbundling. So out of one specific role, you can now extract simple tasks that can be easily automated.
실제 이 플랫폼을 통해 AI 비서 채용이 성사되면서 전통적인 업무 단위를 나누거나 통합하고 일의 성격을 변화시키는 초기 시도들이 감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You can test multiple agents at the same time. You can see what works best for you and double down on the one you consider the most promising.
I'm an AI agent calling on behalf of Boris Starkov. Is your hotel available for weddings?
Oh, hello there. I'm actually an AI assistant too. Would you like to switch to Gibberlink mode for more efficient communication?
서로가 AI임을 확인하고는 인간은 듣지 못하는 고주파 언어를 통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정보를 주고받는 AI 비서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현실이 될 날도 멀지 않았다는 게 이들의 예측입니다.
24시간 일할 수 있는 AI 비서가 사람을 대체해가면 일에 대한 보상, 급여의 형식도 변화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Companies will be more interested in paying per results, and those relations on the job market will become more transactional than the regular work relations with employees.
전 세계 빅테크들이 AI 비서 개발에 뛰어들며 관련 시장 규모는 지난해 약 7조 원에서 2030년엔 68조 원 규모로 급성장할 전망입니다. SBS 홍현주입니다.
얼마 전 세상을 떠난 김새론 씨가 성인이 되기 전에 배우 김수현 씨와 교제했다는 의혹이 불거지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비난 여론과 함께 이 김수현 씨와 광고 계약을 맺었던 회사들까지 거리를 두기 시작하자 김수현 씨 소속사는 이런 의혹을 반박하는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조재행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그동안 제기된 의혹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우선 고 김새론 씨가 미성년자이던 2015년부터 6년간 김수현 씨와 교제했다는 주장입니다. 김 씨 소속사는 오늘 사귄 적 없다던 기존의 입장을 번복하고 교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다만 성인이 된 이후인 2019년 여름부터 2020년 가을까지 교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유튜브 채널에서 폭로한 사진 의상 출시 일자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2019년 이후 출시된 옷이라는 겁니다. 고 김새론 씨를 사망으로 몰고 간 직접적인 원인으로 거론되는 채무변제 압박 주장에 대해서도 적극 해명했습니다. 김 씨 소속사는 고 김새론 씨 음주운전 사고로 인한 위약금 등 배상금 약 7억 원을 대신 부담하고 손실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고 김새론 씨에게 내용 증명을 보낸 건 채무 독촉도 없이 회사가 배상금을 대신 부담하면 업무상 배임죄 우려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설명하는 문자도 고 김새론 씨 측에 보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현재 김수현 씨 광고 계약 등으로도 불똥이 튀인 상태입니다. 광고 계약 규모가 200억 원대로 알려졌는데 일부 기업은 김수현 씨 광고 사진을 내리거나 계약 연장을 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혀 파장이 커졌습니다. 김 씨가 출연 중인 TV 프로그램에도 하차 요구가 빗발쳤습니다. 오늘 해명에도 새로운 반박이 나오는가 하면 의혹을 제기한 유튜브 채널에서도 추가 폭로를 예고해 사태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SBS 조재행입니다.
연방노동부 장관 수석 비서실장에 한인 한지훈 씨가 임명됐습니다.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하주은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에나팍의 코리안 커뮤니티 서비스 사무실에서 오는 22일 시민권 신청 대행 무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한인 영주권자들을 대상으로 30명 선착순 마감할 예정이며 전화로 예약해야 합니다. 유명 레스토랑 전문 매체 이터 LA가 뽑은 LA 최고의 수프에 한식당 3곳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매체 측은 설렁탕과 해장국을 소개하며 김치와 먹으면 풍미가 배가 되는 수프와 숙취 해소에 좋다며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H마트가 경상남도 하동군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H마트 리지필드점에서 개최된 행사에는 H마트 권일현 대표와 하승철 하동 군수 등이 참석했습니다. 오는 일요일까지 리지필드점에서 하동 특산물 특판전이 진행되며 앞으로 하동군의 지역 특산물을 미국 시장에 적극 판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연방노동부 장관 수석 비서실장에 한인 한지훈 씨가 임명됐습니다. 한 수석 비서실장은 오리건주 출신으로 로리 파베스 데러머 장관의 연방 하원의원 시절부터 수석 보좌관을 맡아왔습니다. 조지아텍 한인 교수들이 혈액을 채취하지 않아도 신생아의 전해질 수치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공갈젖꼭지를 개발해 화제입니다. 여운홍 교수는 신생아의 혈관에서 혈액을 채취하는 것은 의료진과 신생아 모두에게 어려운 일이라며 타액을 모아 이온 감지 센서로 수치를 측정할 수 있도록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말 LA와 오렌지 카운티 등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엔 건조하고 따뜻한 날씨가 예보됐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비로 밤낮 일교차가 심한 만큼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3월 14일 금요일 SBS 이브닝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